모르겠는 전성기를 맞이하고 계시잖아요.
아, 네, 어, 정말.
어, 그렇죠.
아니, 운이 좋게, 운이 좋게 항상 앨범 낼 때마다 그래서 다행히 이렇게 주목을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어, 가수하기 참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어, 또 정말 듣고 싶은 노래들이 많은데 아까 전에도 들었지만 어, 뒤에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 또 그럼 요즘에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어, 지금 다음 앨범 준비하고 있어요. 다음 앨범 지금 곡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이번 달 안에 이제 녹음을 다 끝낼 예정이고요.
네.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계시지만 저부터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네, 아, 저희가 휘성 씨와 또 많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이제 또
네, 많이 나누세요.
네, 휘성 씨의 무대 한 번 더 보고 이제 또 제가 뜸을 좀 좋아해서요.
아, 네. 아, 예.
그래도 괜찮으실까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휘성 씨의 다음 무대 보고 저 다시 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이번에 불러드릴 곡은, 어, 가슴 시린 이야기 불러드릴게요.
무대를 하면 휘성 씨다 해서 저희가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보시고 계시지만 우리 학우분들까지 열정의 모델로 만들어주시는 분이 어, 바로 휘성 씨가
네, 아니, 근데 정말 이거는 여러분들의 그런 어떤 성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다 이러진 않거든요. 사실 전국을 다녀보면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기대에 찬 눈으로 저를 바라보고 마치 그런 기대를 만족한 듯이 이렇게 박수를 쳐주시고 이런 것도 다 많지 않아요.
네. 만족시켜 주시고 계시고 또 채워주실 거잖아요.
아닙니다. 네, 저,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또 열정의 모델로서 모셨으니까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떤 때 가장 열정적이신지 휘성 씨가. 지금 많은 분들이 대신 대답을 해주고
가장 열정적일 때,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서, 네, 노래할 때 비슷하긴 한데 첫 방송할 때가 제일 열정적인 것 같아요. 네, 정말 그때는, 왜냐면은 요즘 들어서 더 심해지는 게 첫 방송할 때 삼 분 안에 심지어 어떤 가수들은 새로 컴백을 하는데도 그, 어, 음원을 잘라내고 불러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워낙 가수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뭐 한, 매주 컴백 스페셜이 있을 정도로.
음.
그래서 첫 방송에 뭔가를 제대로 보여주지 않으면은, 네, 그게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목이 집중되고 음원 사이트에 뭔가 이렇게 확 치고 올라오지 않으면 그 다음 주 방송을 못 나갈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어, 그래서 정말 열정적으로 해야 된다는 생각에 잠을 막 못 이루죠. 막 몇 주 전부터.
네.
이번에 그런 그 열정적인 첫 무대로 바로 차트로 진입하셨었잖아요.
오늘 운이 진짜 좋았어요. 네. 네, 운이 좋았어요.
아, 정말 그렇게 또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어, 휘성 씨 작사에 프로듀싱에 못하시는 게 뭔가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어, <laughs> 그냥 글을 쓰면서 놀았어요.
음, 아, 놀면서 한, 네, 예.
네. 그 남들, 예, 남들 이제 즐겁게 뛰어놀 때, 저는 그냥 글 쓰면서 논 거고, 네.
아, 아,
그, <laughs> 앨범 만들어 드리면서 논 거고, 네, 그랬던 건데, 사실 그게, <laughs> 아, 근데 왜냐면 제가 취미생활이 없어서 그래요.
네, 참. 취미생활로 작사, 작곡.
네, 취미생활이, 아, 취미생활이 없는 게 겸손한 거랑은 상관이 없는데, <laughs> 아니, 정말 저는, 뭐야, 여행도 별로 취미가 없고, 사실 뭐, 계획은 막 거창하게 세우잖아요.
음, 네.
귀찮아요, 막상 가려고 하면. 그런 거 있지 않나요? 나만 있나?
저도
네? 아, 그래요?
네, 집에 있는 거 좋아하고, 어, 공통점,
<laughs> 네, 어, 저는 그 집에, 그 소파에 이렇게 뒹굴뒹굴 하면서 좋아하는 책 보는 게 저는 너무 훨씬 좋아요.
어머,
네.
네. 그런 사람을 칭하는 말이 있지 않나요?
네. 티케이엠아이?
어?
아니, 그, 아니, 저 얼마 전에 들은 건데, 뭐, 독거노인 해가지고, 티케이엠아이. 네, 네.
아, 티케이엠아이.
외롭게 항상 집에서 혼자. 네, 네.
제가 새로운 지식을 얻어가는 거.
아, 죄송합니다.
어,
아, 제가 하지 말아야 되는 말을 한 것 같아요.
아, 재밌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또 노래를 하실 때, 작사를 하실 때, 뭐 작곡을 하실 때, 어, 놀면서 그런 열정을 거기에 부여하시는 거죠?
네. 예. 어, 그니까,
제가 또 끼워 맞추려고.
아, 열정? 아, 그런, 뭐, 이렇게 프로듀싱 이거, 여기에 대한 것들. 그러니까 저는 이, 이 일은 열정을 가지고 하지 않으면
음,
절대로 이렇게 제가 올해 데뷔 십 년 차인데 절대로 십 년 동안 살아남을 수가 없는 직업이에요.
네.
절대로. 아, 특히 저처럼, 그러니까 애초에 나오면서부터 어떤 그 음원으로 어떤 그 실력이나 뭐 이런 쪽으로 포커스가 된 가수들은 절대로 열정이 없으면 십 년 동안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이게 계속 괜찮으면 살아남을 수 있는데, 이게, 네, 이게 제가, 아니, 그나마 십 년 동안 숙성이 되니까 조금 이렇게 사람들이, 네, 깊은 맛을 느끼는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굉장히 가까이서 휘성 씨를 뵙고 있는데 정말 어, 장난 아닙니다.
코털이 나왔나요? <laughs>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열정적이고 이렇게 십 년 동안 열정과 그리고 외모까지 환상적인 휘성 씨가 십 년 동안 이렇게 살아남으신 거잖아요. 네, 또
살려주신 거죠? 네.
휘성 씨 지금 봐도 보이잖아요. 네.
아, 네. 좀 더 일찍부터 겸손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오,
아, 너무 뒤늦게 겸손을, 겸손의 눈에 떠서.
그런, 그런 말도 있잖아요. 남자는 서른부터다. 아,
저는 진짜 서른부터인 것 같아요.
어, 네, 진짜 휘성 씨 지금 딱 모시기 어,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또 이게 열정의 모델 휘성 씨를 모시고 학우분들의 열정의 이야기도 들어보려고 좀 준비를 했어요.
아, 네.
근데 휘성 씨 노래하면은 사랑 노래가 바로 떠오르잖아요, 여러분.
음. 음.
그래서 달콤한 노래도 있고 씁쓸한 노래도 많은데, 네, 그래서 달콤, 씁쓸한 그런 것에서 착안을 해서 학우분들의 사랑의 열정을 사랑의 레시피라는 코너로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씁쓸. 네.
네, 학우분들의 열정의 사연을 한번 휘성 씨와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 건데요. 어, 이거를 휘성 씨가 사랑해 하면 저희가 다 같이 레시피라는 걸로 소통을 하면서 코너를 시작을 해볼까요? 네, 휘성 씨 부탁드릴게요.
네. 사랑해.
하는 달콤한 노래와 함께 학우분들의 사랑의 사연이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한번 뽑아서 하나씩 제가 읽어볼까요?
아, 이거, 네.
아, 다행입니다. 여자분의 사연입니다. 쿨하지 못한 우리 오빠. 얼마 전 저도 스마트한 여자가 되어보려 스마트폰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제 첫 스마트폰은 저에게 신세계를 맛보게 해줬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빠와 있을 때도 신세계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너무 핸드폰만 잡고 있었나 봐요. 무슨 오해를 한 건지 남친 컴퓨터로 페, 음, 음, 두 개 들어가니 제 아이디로 자동 로그인이 되더군요. 이런 찍찍찍. 오빠는 미안하다며 제가 누구랑 그렇게 연락하는지 궁금했대요. 근데 더 어이없는 건 제 거로 로그인하면서 저랑 친구들을 끊어버렸더라고요. 이게 말이 돼요? 지금은 뭐 다시 친구를 맺었지만 어떻게 다시 잘 지낼 수 있을지 고민입니다. 오빠의 쿨하지 못한 점 말곤 다 좋은데 말이죠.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유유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쿨하지 못한 남자친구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휘성 씨께 여쭌 것 같아요.
연습해야 되나요?
왜 저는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죠?
아, 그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의 아이디로 페이스북을 접속을 해서 친구를 탁 쳐버렸다는, 그래서 이 오빠가 왜 이러나 하는.
네. 네. 음.
<laughs>
근데 이게 나중에 되면은, 아, 그냥 우리 쿨한 만남을 되게 원하고, 서로한테 이렇게 좀 방해받지 않은 만남을 원하고 막 그렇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게 또 시간이 너무 흘러가면 또 이런 어떤 집착 비슷한 비스무리한 그런 것들이 그리우기도 하고 그래요. 네, 그래서 이거는 맞죠? 네. 저는 정말 싫었었거든요. 저도 예전에 연애했을 때 핸드폰을 막 이렇게 뺏어갖고 막 이렇게 지워. 야, 어떤 어? X야. 다 지워. 막. 다 지워 빨리. 막 그랬는데 이제 이제는 시대가 점점 너무 쿨하게 변해가니까 그런 것들을 좀 안 하려고, 안 하는 게 좀 당연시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좀 약간 그립기도 하고 좀 그래요.
음.
네, 그런 분들 집착하고 막 어, 질투하고.
여기 집착과 질투하실 수 있으신 분, 어, 한번 손 들어볼까요?
네. 아, 근데 너무 귀엽잖아요. 질투하는 여자. 그거 굉장히 귀여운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기억해두겠습니다. 왜 제가 기억을 한다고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기억해두겠습니다.
어, 네.
네, 그럼 이 학우분에게 내려주신 해결책은 쿨하지 못한 남자친구를 즐겨라. 행복한 거다. 뭐 이런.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요.
네. 아, 이거 아닌가요?
네. 이게 그렇게 오래 가지 않으니까 지금 당장의 그 모습을 어느 정도는 좀 귀엽게 봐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아, 쿨하지 못한 모습을 귀엽게 봐주는 게 필요할 것 같다.
근데 그건 또 있어요. 나중에 행여나, 행여나 남자친구가 갑자기 일시적으로 어느 날 갑자기 그런 행동을 중단했을 때 거꾸로 그 남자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네. 찔리는 게 있으니까 그게 안 할 수가 있더라고요, 사실.
네, 명심. 여자분들 여기 많이 계신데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또 다음 사연을 제가 받아봐야겠죠? 어?